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이재명 재판을 다시 하자. 네, 장동혁이 외치고 있는 거죠. 항소 포기 외압 압박하는 국힘의 모습인데요. 이자들이 이제 기회를 잡은 겁니다. 기회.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한 이 재판 재개는 아주 당연한 일이다. 당연한 일. 그런데요, 이 국힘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자들이 윤석열, 김건희를 쉴드 치던 그런 집단이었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 국민들이 이자들한테 또 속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재명과 윤석열을 동시에 심판해야 된다. 동시에 심판하고 우리 국민들은 대통령, 국회의원, 고위공직자, 국민소환제, 국민발안제, 국민투표제, 직접 민주제를 강화해야 합니다. 이제는 좌파 우파가 아니라 우리 국민 주권파들이 나서서 대한민국의 주적은 바로 북한 공산당, 중국 공산당, 그리고 부패한 기득권 저 민주당 국힘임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